안녕하세요. 강남에서 눈중점 성형진료를 보고 있는 아이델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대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재수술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케이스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이 케이스 보시면 20대 초반의 여성 환자분이신데 10대 때 그냥 모르는 데서 사전 정보 없이 그냥 절개로 좀 화려하게 그런 느낌으로 이제 수술을 해달라 이렇게만 하고 그냥 바로 수술대에 누워 수술을 진행하셨던 그런 환자분인데요. 결과적으로 수술을 하고 한 3년이 지난 이 시점에서도 쌍꺼풀이 여전히 부어 보이고 마치 최근에 수술한 사람처럼 이렇게 좀 어색한 형태로 잡혀있는 그런 상태에서 내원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환자분의 니즈 자체는 소위 말하는 어색한 느낌, 이걸 환자분들이 이제 이렇게 통통하게 보이는 것들을 소세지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 소세지가 이렇게 붙어있는 거를 조금 자연스럽게 교정을 하고 싶다라는 니즈와 쌍꺼풀 자체를 좀 낮추고 싶다. 그리고 뭔가 모르게 약간 졸려 보이는 이런 부분도 조금 또렷한 눈매로 개선을 하고 싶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재수술을 위해서 내원한 동기가 되셨습니다. 이분을 수술을 진행을 해드리고 환자분의 니즈를 잘 반영을 해서 디자인을 새로 딴 다음에 원하는 위치를 원래 위치보다 살짝만 낮춰서 이제 디자인하면서 새로 원하는 위치에다가 쌍꺼풀 고정을 해드리고 기존 쌍꺼풀은 처리를 해서 제거를 해드리는 식으로 수술 진행을 해드렸고요. 자, 이게 수술 후 3개월 사진인데, 자, 보시다시피 과거의 첫 수술 때는 첫 수술임에도 불구하고 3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지만 여전히 뭐 한두 달 정도밖에 되지 않은 것처럼 쌍꺼풀이 여전히 부어있고 졸려 보이고 어색하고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그런 어색함을 가졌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반면에 지금은 이제 수술하신 지 3개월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상당 부분 자리를 잡아서 예쁜 형태가 자연스럽게 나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는 위치에다가 쌍꺼풀을 새로 고정을 해드렸고 기존 쌍꺼풀보다 높이가 원하는 위치까지 자연스럽게 내려가서 교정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눈 동자도 조금 뭔가 또렷해진 그런 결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기 위해서 소위 요즘에 과거의 수술이 되게 잘못된 경우가 많죠. 이런 경우. 혹은 뭐 연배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20, 30년 전에는 쌍꺼풀 자체를 그냥 조금 되게 화려하게 크게 하고 또 뭐 되게 고정 깊이도 되게 깊게 뭐 눈 감았을 때 흉터가 움푹 패인 게 눈에 띌 정도로 그렇게까지 강하게 고정을 해서 이런 소세지가 되어 있으신 이제 성형 1세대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외국에서도 뭐 중국이나 태국, 뭐 베트남 이런 초기에는 되게 뭔가 나 성형했다 이런 느낌을 빡 주는 그런 수술을 하는 것들이 통상적인 트렌드 아닌 트렌드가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처럼 뭐 몇십 년 지나서 어느 정도 고착화되고 그 사회에 자리를 잡게 되면 그때부터는 뭔가 성형한 티는 조금 덜 나면서 자연스러움을 좀 추구하게 되는데, 그렇게 1세대 수술하셨던 분들이 이런 소세지 상태로 내원을 많이 하시게 되거든요. 그런 분들을 방금과 같은 그런 방식으로 라인 낮추기를 좀 진행을 해드리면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소세지와 라인, 높은 라인을 교정하는 거가 저희가 눈 수술하는 입장에서는 생각보다는 난이도가 있는 수술이에요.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것들이 많고 소세지나 라인, 높은 라인이 생기는 원인들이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이 원인에 대한 그 분석이 정확하게 일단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게 분석된 결과에 따라서 환자분의 맞춤식으로 수술 방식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뭐 두 줄을 딴다든지 혹은 두 줄 따기가 조금 위험한 케이스의 경우에는 약간의 미세 절제를 통해서 라인을 살짝 조절을 해준다든지 그런 장단점과 생길 수 있는 리스크들을 종합적으로 판단한 다음에 환자한테 가장 정확한 플랜을 맞춤식으로 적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런 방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 그거는 전문가가 좀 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내원을 하셔서 상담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관련 사항은 이론적인 건 제가 그때도 이야기했지만 제가 이론을 이야기하면 다 조실 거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옛날 뭐 저희 영상을 좀 참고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가 블로그 같은 데도 보시면 다 써놨어요. 그래서 그것도 이야기 귀찮다, 저 오셔가지고 잠깐 대화하시면 돼요. 네. 여러분의 성공 쌍수를 기원하겠습니다. 성수하십시오.